절친 팔아먹고 이미지 망친 여배우들 TOP4 1. 이보영 and 장희진. 내 딸 서영이 2011호 깊은 선후배 관계를 쌓은 두 사람. 2017년 라디오스타에서 장희진이 이보영과 여행 중 전복을 공짜로 얻었다는 가벼운 농담을 했지만 이는 이보영의 갑질 논란으로 왜곡되었다. 소속사는 사실무근이라고 해명했지만 장희진은 선배를 깎아내린 후배로 낙인 찍혔고 둘의 관계는 소원해졌다. 2. 진재영 and 안선영. 2000년대 초 색즉시공으로 친해진 두 배우. 2005년 안선영이 싸이월드에 진재영의 뒷담화와 루머, 유포를 비판하는 장문의 글을 올리며 공개 저격. 이 사건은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차지하며 큰 파장을 일으켰다. 진재영은 연예계 활동을 중단하고 제주도로 이주, 관계는 회복되지 않았다. 3. 이영자 and 이소라. 최진실 사단의 절친으로 유명했던 둘. 2007년 일요일 일요일 밤에에서 이영자가 이소라가 준 반지가 가짜였다고 농담했지만 이는 이소라를 비정한 사람으로 몰아 비난을 받았다. 이영자의 사과에도 불구하고 둘의 관계는 멀어졌고 이후 공식 석상에서 함께 보이지 않았다. 4. 구혜선 and 서현진. 무명 시절부터 진한 우정을 나눈 둘. 2021년 구혜선과 안재현의 이혼 소송 중 서현진이 작성한 진술서가 유출되며 논란이 발생. 서현진은 침묵했지만 친구를 돕기 위한 의리가 왜곡되며 관계가 멀어졌다. 구혜선은 이후 미안함을 여러 차례 밝혔다.